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샬롬, 반갑습니다. 다음 세대 선교사 서정은입니다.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은 너무 광대하신 분이죠. 요즘에 하나님의 그 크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간섭하고 계시는 그 모든 것들을 묵상해 볼 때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도 놀라운 것 같습니다. 창조의 그 세계만 생각을 해보아도요, 너무 신비롭지 않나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물들 위에 땅을 두시고, 시편에 보면 나와 있어요. 저 땅을 물 위에 펴시니, 지혜로 하늘을 지으시니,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느니, 신들 중에 뛰어나시니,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니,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니, 보면 또 이런 역사적인 이야기도 있죠. 애굽의 장자를 치시니, 이스라엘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시니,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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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라. 시편 136편에 보면은 모든 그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시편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진짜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정말 그 바다를 먹물 삼아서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일들을 기록을 하더라도 정말 끝도 없는 그 하나님의 그 일들과 계획하심들을 우리가 어찌 다 알 수가 있겠냐마는, 그래도요, 그 높으신 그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작은 신음까지도 기억하고 계시고 세밀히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묵상을 해봅니다. 참 요즘 시국이 많이 힘들고 어렵고 마음을 참 아프게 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때로는 하나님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침묵하고 계시나요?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저들을 저렇게까지 하도록 내버려 두실 수가 있나요? 이런 상황들이 생길 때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의 계획들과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정말 역사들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진짜 우리 하나님은요, 만군의 주시죠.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단지 나의 계획과 다를 뿐이고 내가 생각하는 그 상황과 다를 뿐이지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없는 저의 모습들을 많이 발견을 합니다. 막 좀 답답한 상황들이 생기면은요, 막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그냥 벌러덩 누워가지고요, 막 쓸데없는 짓을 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아이들에게 짜증을 내기도 하는 저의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믿음이 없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나의 믿음이 아직까지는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깨닫게 됩니다. 그럼에도 진짜 하나님의 높으신 그 상황들, 진짜 높으신 그 존재를 다시 또 깨닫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요, 진짜 높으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쵸? 주 여호와는 광대하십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앞에 당장 닥쳐있는 이런 어려움들, 그런 수치스러움들, 그런 억울함들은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조금만 지나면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 앞에서 진짜 그들을 부끄럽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정말 품어 안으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우리를 더 영화롭게 만드실 것을 믿습니다. 참 갑갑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는 정말 우리 부모 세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러한 믿음의 행보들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계속해서 전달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말로만 전하는 설교 말고요. 진짜 그런 상황들이 닥쳤을 때 우리 부모가 어떻게 행실을 처하는지, 행동을 하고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몸으로 삶으로 보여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드신가요? 많이 어려우신가요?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의 믿음의 행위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정말 부모의 이 믿음의 유산들을 잘 물려받아서 그들도 더 힘들고 어려운 환경과 그런 곤욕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만 붙잡는 믿음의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다음 세대를 열어가는 믿음의 행보를 함께 해 나갑시다. 아자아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바이. <laughs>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